ERA 3분기 38과 월요일. 아이성이 승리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패하고 말았어요. 여호수아와 다른 지도자들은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이 얼마나 슬퍼했는지 기억하나요? 여호수아 7장 6절을 읽어보세요. 여호수아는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에 머물러야 했을까 하고 생각하기도 했어요. 7절을 읽어보세요. 여호수아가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친히 백성들에게 강을 건너라고 명하셨고 그들을 위한 큰 기적을 행하셨어요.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여리고를 멸망시킬 것이라 하신 말씀을 친히 증명하셨어요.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여리고 성벽을 허무셨어요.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그토록 슬퍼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여호수아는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훌륭하고 능력이 있으신지 알기를 바랐어요. 그러나 그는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함으로 그 일을 망쳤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없고 결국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8절, 9절을 읽어보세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얼마나 슬픈지 잘 아셨어요. 하지만 이제 그들은 분주하게 움직여야 했어요. 반드시 해결해야 할 심각한 문제가 있었거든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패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10절부터 13절을 읽어보세요. 생각하기. 우리는 우리가 세운 모든 계획에 대해 예수님께 말씀드려야 할까요? 물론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계획에 관심을 기울이세요. 우리에겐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이 필요해요. 잠언 3장 6절을 읽어보세요. 정말 멋진 약속이에요. 그렇죠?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민수기 32장 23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민수기 32장 23절.